니하오. 우리 편 파이팅! 우리 편 파이팅!
반갑습니다. <laughs> 파이팅!
동화나라는 처음이야. 너에게만 특별히 힘을 줄게. Hi. 이겨라, 이겨라! 안녕. 야호! <laughs> 진짜 반갑대. 니는 할 수 있다, 아이가.
안녕하세요. 유키라고 합니다. 힘내세요.
정말 반가워. 난 쿠로라고 해. 좋아, 잘하고 있어.
난 베라 바피르. 기억해두는 게 좋을 거야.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보내주지.
난 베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 아이, 그거밖에 안 돼? 아, 이게 뭐야. 안녕. 만나서 반가워. 난 미호라고 해. 짠짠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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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내 존재? 나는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는 존재지.
뭐?
<laughs> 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놈이야.
저와 친구가 되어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 농담도 참. 기쁨의 공주에게 웃음을 주시네요.